자, 안녕하십니까. 전기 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 자, 오늘도 배달했고요. 자, 오늘은 8월 19일 화요일이었습니다. 자, 지금은 시간이 좀 넘어갔고요. 12시 20분 되겠습니다. 자, 일단 매일 지금 특별한 일 없으면은 배달을 계속 하고 있죠. 배달 투잡은 그냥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냥 하면 됩니다. 예. 어차피 집에 들어가봤자 뭐 놀잖아요. 예, 노는 시간에 그냥 나와서 돈 벌다 보면은 점점 괜찮아집니다. 저도 지금 새로운 지역에서 하고 있잖아요. 배달에 좀 노하우가 있을 뿐이지 새로운 지역에서 하면요, 내가 원래 하던 지역에서만큼 잘하지 못해요. 근데 그나마 정말 그 입문했던 그 시절보다는 조금은 좀 여유 있게 하는 거죠. 예, 콜을 어떻게 잡을지 좀 더 고민을 하면서 좀 그런 게 노하우가 조금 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쉽게 하는 겁니다. 근데 하지만 그 새로운 지역의 이제 지리 같은 거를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유배지가 어딘지 모르고 음식이 늦게 나오는 식당이 어딘지 모르고 그런 것들을 모르기 때문에 어려워요. 예, 어렵지만 그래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새로운 지역에서 이제 3주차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그래서 뭐 저도 사실 이제 조금 이제 배달 노하우가 있는 거지 지금 새로운 지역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다. 예. 하지만 매일 하다 보면은 이 지역에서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지는 게 있고 이제 배달 센스가 조금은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계속 하다 보면은 늘어나요. 예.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포인트는 처음에 안 되는 거지 매일 하다 보면은 실력이 는다. 그리고 콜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조금 더 감각이 생긴다. 예, 그래서 처음에 안 되더라도 그냥 하다 보면은 됩니다. 예. 저도 지금 초반보다는 새로운 지역에서 초반 첫째 주보다는 점점 괜찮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여하튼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한 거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오늘도 SMD 바이크 V7로 이제 주행을 했고요. 자, 5단 스로틀 위주로 주행을 합니다. 예. 어차피 5단으로 풀 스로틀로 다닌다고 해도 예, 배터리를 다 못 써요. 예, 평일 저녁에는.
자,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5단으로 놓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오늘은 조금 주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42.8km 오늘 주행을 했고요. 누적은 18,415km 나오고 있죠. 자, 배터리는 총 50A 장착해서 53% 잔량 남아 있습니다. 자, 계기판상 시간으로는 11시 36분에 이제 배달을 종료를 했어요. 자, 그리고 바로 배달판 보겠습니다. 자, 오늘 19일 화요일이었고요. 자, 오늘 어플 총 3개 사용했습니다. 자, 그래서 총 배달 수익은 11만 3,681원. 예, 배달 미션비가 2만원이 포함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자, 그리고 건수는 총 25건 이제 배달했고요. 평균 단가는 4,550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평균 단가가 높은 이유는 미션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좀 운 좋게 단가 높은 거 좀 했어요. 정말 뭐 묵은지가 아니고 조리대기가 있는 건인데도 불구하고 9천 몇백 원짜리 콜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거 종종 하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 이게 방금 종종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종종이 아니죠. 보기 힘든 단가가 정말 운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제가 특정 어플 얘기 잘 안 하긴 하지만 요기요, 요기요 콜이 요즘에 좀 좋은 게 뭐냐면은, 자, 조리 예정 시간이 나오죠. 근데 그 시간까지 갔는데도 음식이 안 나온다. 자, 그러면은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면요, 콜 취소를 해주고 배달료는 그대로 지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4,000원짜리 배달료다. 자, 근데 음식이 예정 시간이 지났는데도 안 나온다. 그럴 때 고객센터 전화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은요, 그대로 배달비를 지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건 그렇게 꽁으로 먹었어요. <laughs> 네. 웬만하면은 배달을 하려고 했는데 딱 그 이제 냉면집이었어요. 냉면집이었는데 도착했더니 가게 앞에 오토바이가 엄청 많이 세워져 있고, 이제 지하였는데, 지하 1층이었는데 라이더들이 한숨 쉬고 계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살짝 욕도 하시고, 그런 과정을 보면서 이제 먼저 도착하신 분들은 아무튼 다 가셨어요. 그리고 제가 기다리고 있고 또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제 뒤에 또 다른 라이더분들이 또 줄을 서고 계셨는데, 예정 시간이 지나도 안 나오길래, 그리고 그 식당이 대응을 안 하더라고요. 예, 라이더들한테 대응을 안 해요. 자, 그래서 그냥 나와서 고객센터 전화했습니다. 그래서 음식이 안 나온다 그랬더니 음식점에서 뭐라고 하냐, 대응을 전혀 안 해준다. 그래서 언제 나올지 모르겠다 라고 했더니 그냥 콜 취소해주고 그 취소 그 금액, 예, 그대로 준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이게 뭐 반복적으로 계속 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돈 벌기 쉽죠. 근데 이런 일은 자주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그런 콜이 있다라고 할 때는 꽁으로 먹을 줄도 알아야죠. 예, 그래서 이런 거 알고 계시면 좋아요. 자, 이런 게 단톡방 같은 데서 온라인 활동을 하다 보면은 이런 정보들을 서로 공유를 해줘요. 저도 몰랐다가 알게 된 겁니다. 그리고 알고 있다가 한번 고객센터 전화했더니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악용을 하지는 마시고요. 예, 그리고 악용을 하려고 하면은 어차피 이게 하려고 해도 쉽게 나오는 건이 아니에요. 예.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꽁으로 먹을 수 있다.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마저 이야기하면은 오늘 주행 43km 했고요. 배달 시간은 5시간 27분. 자, 그리고 배달 시급은 20,860원 나왔습니다. 자, 시급 2만원 나온 것 자체도 미션이 있기 때문에 좀 괜찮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미션을 못했으면은 2만원 아래였겠죠. 예. 그리고 저녁 피크 타임에는 미션이 없었어요. 없었는데 이제 8시 이후에 콜이 아니라 미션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했습니다. <laughs> 원래는 할 생각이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예, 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한 거죠. 네. <laughs> 특별한 거 없습니다. 서울이라고 콜이 무조건 엄청나게 좋은 건 아니에요. 예, 또 제가 하는 지역이 뭐 나름 괜찮은 지역이라고는 하는데 아직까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단순 비교하자면은 기존에 제가 수원에서 하던 것보다는 콜 양이 좋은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단가 같은 경우도 조금 더 높다라고 좀 느끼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그렇기 때문에 그냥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은 비슷한 상황이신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예, 직장이랑 집이 멀어서, 예, 퇴근하고 집에 와서 배달 세팅해서 나오시면은 시간이 많이 소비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한번 고민해 보세요. 자전거를 아니면 오토바이를 회사 근처에 좀 놔둘 곳이 있다 라고 하시면은 회사 끝나자마자 바로 그냥 그쪽 지역에서 시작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니면 오토바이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본업 출근할 때 오토바이 타고 출근해서 퇴근하면서 바로 배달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전기 자전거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조금 불편하죠. 왜냐면은 배달 끝나면은 충전도 해야 되고, 예, 전기 자전거 배터리도 충전해야 되지만 뭐 기타 뭐 전방 라이트, 후방 후미등 뭐 이런 전기 제품들을 또 추가적으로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그런 것도 충전해야 되고, 핸드폰 보조 배터리도 충전해야 되고, 충전할 게 많죠. 그렇기 때문에 전기 자전거는 조금 애매합니다. 애매해서 가급적이면은 오토바이로 하는 게 좀 좋긴 하죠. 저도 사실 오토바이를 하나 사서 솔직히 오토바이는 그냥 길가에 좀 이렇게 좀 공터라기보다는 뭔가 좀 세울 만한 곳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세워놔도 되잖아요. 근데 그래서 오토바이를 하나 사서 서울에 놔둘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어차피 전기 자전거가 제가 두 대기 때문에 그냥 보관할 장소를 그냥 구했습니다. 예. 그래서 자전거를 지금 각각 한 대씩 각각 위치에다가 지금 보관을 하면서 이제 평일과 주말 나눠서 이렇게 좀 사용하면서 배달하고 있죠. 막상 해보니까 나쁘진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불편함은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불편함을 조금 겪더라도 이렇게 하는 게 저는 막상 해보니까 조금 더 괜찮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저랑 비슷한 상황이신 분들은 좀 고민해보세요. 예. 방법을 찾으려고 하면은 찾아지더라고요. 예. 그렇게, 아무튼 뭐 그래요. 네. 그래서 뭐 일단은 무조건 안 되는 건 없다. 예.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자전거 보관비가 나가요. 예, 보관비가 나가지만 앞전에 한번 설명이 아니라 이야기 드렸죠. 본업 퇴근하고 집까지 와서 다시 세팅하고 나가는 그 중간에 소비되는 시간이 사실 정신 건강에 별로 안 좋아요. 예. 근데 그거를 없애니까, 중간에 소비되는 시간을 없애니까 굉장히 정신 건강이 좋아집니다. 예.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보통 이제 그런 거 있죠. 아, 오늘 미션이 있는데 지금 도착하면은 미션 중간에 시작을 하거나 미션이 끝나거나 둘 중에 하나다. 엄청 그런 거 자체가 스트레스 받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피크타임 다 끝나서 시작할 수도 있고. 근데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굉장히 만족스러운 상황이 생겨요. 예.
단점은 뭐냐? 집에 들어가는 시간이 조금 늦어집니다. 예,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뭐 제가 원래 하던 지역은 이제 피크타임 지나면은 콜량이 유지될 때도 있고 유지가 안 될 때도 있는데, 근데 이게 기복이 되게 심해요. 그래서 콜이 유지가 안 될 때는 정말 재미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래도 있어요. 예. 모든 어플을 다 켜보면은 제가 원래 하던 지역에서는 진짜 전체 콜사 이런 게 있거든요. 제가 콜을 거절하는 게 아니라 전체 콜사인 날들이 좀 은근히 나와요. 근데 서울에서 해보니까 그런 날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길지 않아요. 그 완전 전체 콜사가 길지 않고요. 그리고 어떻게든 콜을 자꾸 하려고 하면은 할 수 있다. 예. 그리고 단가 자체가 좀 높은 단가 주는 것들이 간혹 있어요. 예. 높은 단가라고 해봤자 4,000원에서 5,000원, 간혹 6,000원 요런 게 있습니다. 근데 거리는 그만큼 길죠. 예. 근데 전자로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리예요. 보통 한 2km에서 3km, 그 정도. 정말 길어야 4km. 예, 근데 그런 거는 4km짜리 정도는 안 하고요. 보통 지금 하고 있는 게 3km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3km 정도. 예. 3km 정도는 좀 수행을 콜이 정말 없는데 단가 괜찮고 조리대기 좀 빨리 나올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 정도는 잡아요. 예. 아니면은 조리대기가 길더라도 일단은 갑니다. 예. 왜냐면은 저도 새로운 지역이라서 좀 해봐야지 되거든요. 해봐야 알고 경험을 쌓으려고 일부러 잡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새로운 지역에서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조금 그런 게 있어요. 뭐 좀 새롭다. 예. 그리고 한 지역에서 오래 하다가 보면은 안 하려는 곳은 안 가려고 하는 곳은 무조건 안 가려는 그런 게 있는데, 새로운 지역에서 하다 보니까 좋은 점은 뭐냐면요, 일단 무작정 하게 돼요. 하게 되고 또 새롭게 경험을 하게 되고, 그리고 비교를 해봅니다. 아, 내가 원래 하던 지역에서는 이 정도 거리는 안 잡는데 여기서 하니까 잡게 되네. 그래서 제가 주말에 만약에 다시 와서 이렇게 원래 하던 지역에서 이제 배달을 하잖아요. 원래 안 잡던 거리를 또 간간히 하고 있어요. 근데 해보니까 콜이 조금 더 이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뭔가 좀 더 좋아지고 있는 전체적으로, 예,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아무튼 뭐 그렇고요. 네, 오늘 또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이야기 좀 많이 했는데 결론은 그건 것 같아요. 예. 정말 콜이 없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지만, 예, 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콜사를 만드는 거는 내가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좀 요즘에 좀 하고 있어요. 예. 아무튼 뭐 그래요. 네. <laughs> 일단은 뭐 그렇고요. 네, 오늘은 이 정도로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배달하신 모든 라이더분들 고생하셨고요. 네, 내일 또 배달하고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